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랑하는 새순 가족 여러분, 에이디 오십칠 년 바울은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가 삼 차 선교여행을 떠나면서 준비하면서 가졌던 계획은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럴 수가 없었지요. 에베소에서의 사역과 그리고 로마, 아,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니 예루살렘 교회에 구제금을 어, 전달하는 일이 시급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로 가는 대신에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며 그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는 로마서이지요. 그런데 이 로마서가 기록된 에이디 오십칠 년은 사실 굉장히 독특한 해였습니다. 네로가 황제의 자리에 오른 지 삼 년째 되던 해, 그 해는 놀랍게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해였습니다. 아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무 일 없다는 것이, 오늘도 무사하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게 되지 않았습-, 않습니까? 그해 에이디 오십칠 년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네로를 황제의 자리에 앉힌 그의 어머니 아그리피나와 철학자 세네카 그리고 군사 지도자 브루스 등의 도움을 받아 통치하던 그 해는 비록 저 변방의 브리타니아와 아르메니아에서는 간간히 시끄러운 소식들이 들려오긴 했지만 로마는 그 어느 때보다 평화로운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평화를 위해서 네로 황제는 거대한 공중목욕탕을 짓는가 하면 식민지 알렉산드리아로부터 대량의 곡물을 수입하여 빈민들에게 무료로 빵을 나누어 주기도 했습니다. 원형 경기장, 우리 서커스라고 하죠. 거기서는 전차 경주와 축제를 개최하는 등 빵과 서커스를 베풀었습니다. 이런 황제의 베품을 사람들은 은혜라고 불렀습니다. 그야말로 에이디 오십칠 년은 황제의 은혜 아래서 온 세상에 평강이 넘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그랬을까요? 대답은 언제나 그렇듯이 아니겠지요? 사실 그것은 태풍 전의 고요, 겉보기만의 평안에 불과했습니다. 바로 다음 해 에이디 오십팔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 동쪽에서는 터키 북쪽 아르메니아를 둘러싸고 파르티아와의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서쪽 브리튼, 오늘날의 영국에서는 에이디 육십 년부터 육십일 년까지 보우디카 여왕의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로마군의 학대를 견디다 못한 그들은 로마 군단의 본부가 있는 런더니움, 오늘날의 런던까지 약탈하고 파괴한 것이지요.
비록 그 전쟁은 진압되었지만 동쪽에서는 이제 에이디 육십육 년부터 시작되어 오랫동안 이어질 유대 전쟁이 준비되고 있었고, 서쪽에서는 에이디 육십팔 년 네로를 끌어내리고 온 로마를 전쟁으로 이끌 군인 황제들의 반란이 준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십 년도 되지 않는 시간 안에 벌어지는 일들이었죠. 평화는 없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로마는 겉으로는 평안해 보였지만 그 안에는 구조적인 문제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당시 거의 백만이나 달했던 로마 시민, 로마시에 사는 사람들 중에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원로원 계급은 정치적인 권력뿐 아니라 막대한 농장과 재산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런 원로원 계층이 되려면 귀족 출신일 뿐 아니라 최소 백만 세스테르티의 재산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 아래의 기사 계급은 최소 사십만 세스테르티의 재산이 있어야 했습니다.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일 데나리온을 십만 원으로 계산하자면 자산이 최소한 이백오십억 원, 백억 원 넘어야 그 귀족 끄트머리에라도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그를 받침, 뒷받침해야 할 중산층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도 되지 않았고요. 전 인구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노예는 물론이요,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도시의 빈민층이나 소작농, 노동자들은 안정된 수입이 없어서 종종 국가의 곡물 배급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아주 위와 아래가 양극화된 이런 허약하기 없는 사회 체제였던 셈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네로는 이런 상황을 구원할 구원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단지 능력이 없고 무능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이 네로는 아까 오십칠 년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오십구 년에 이르면 자기 어머니 아그리피나를 암살합니다. 그리고 삼 년 뒤에는 자기 첫 번째 아내 옥타비아를 추방하고 처형하고요. 그리고 육십사 년에는 로마 대화재 사건을 빌미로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을 뿐 아니라 그 이듬해에는 자신의 스승인 세네카를 포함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처형하고 자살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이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바울 역시 바로 이 네로 황제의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되지요. 그런 황제가 다스리는 이 땅에는 은혜도 없고 평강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바로 그런 세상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이천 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에이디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세계 몇 위의 삼성, 엘지, 현대가 있는 경제 강국이라고 자랑합니다. 비티에스, 한국 드라마, 영화, 문화적으로도 얼마나 대단한가 우리 뽐내기도 하지요. 모든 것이 평안하다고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냐고 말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도 사실 쉽지만은 않지요. 연일 정치 이슈로 시끄럽지요. 말도 되지 않는 사건들이 연일 일어나고 힘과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범죄를 힘을 이용하여 무마하는 모습, 너무도 뻔뻔한 그 모습들을 우리 날마다 보고 있는 것입니다. 공평과 정의는 간데가 없는 것이죠. 물론 지금이 옛날보다는 훨씬 더 살기가 좋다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점차 양극화가 심해지고 유리천장은 점점 공고해져 가는 세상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개천에서 용이 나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 사회를 받치고 있는 중산층은 점점 약화되고 더욱이 젊은 세대는 소망을 잃어가고 있는 것 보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기에, 미래에 대한 꿈이 없기에 더 이상 젊은이들은 미래를 꿈꾸기보다는 당장의 삶만을 생각하고 결혼하지 않고 자식도 낳지 않습니다. 이보다 훨씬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사는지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리고 소망을 잃어버리고 사는 이들로 우리 사회는 가득합니다. 모든 것이 잘 된다, 모든 것이 평안하다 누군가는 이야기하지만은 누군가에게 오늘 이 사회를 사는 것은 은혜도 평안도 없는 세상을 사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시기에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사실 바울이 편지를 쓰는 이 편지를 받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은 바울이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것도 아니지요. 그런 이들에게 편지를 쓴다는 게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왜 바울은 이 편지를 씁니까? 그는 무슨 자격으로 이 편지를 전달하여 로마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모여, 둘러 모여 앉아 그들의 모임 시간에 이 편지를 읽도록 요청할 수 있습니까? 아니, 자신이 전하는 이 소식을 꼭 들어야 한다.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 자격에 대해서 바울은 일 절에서 이렇게 소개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바울은 지금 어떤 자격으로 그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자신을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도의 자격으로 편지를 쓰는 것이죠. 사실 이 사도라는 말 자체는 대단히 독특한 표현은 아니었습니다. 어떤 임무를 가지고 보낸 대리인이나 특사, 사절, 대사를 다 사도라고 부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사도는 특별한 권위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수많은 제자들, 칠십 명의 제자들, 이백 명, 뭐 백이십 명, 오백 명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친히 부르시고 따로 택하셔서 파송하신 열두 명을 가리켜 성경은 사도라 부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친히 나타나셔서 이방을 위하여 따로 세우신 이 바울 역시 사도라 부르는 것이죠. 그런데 한 가지 이 점에 있어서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도라는 것이 어떤 계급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프리카에 있는 그 야간 신학교에서 목회자들 가리킬 때 일이었습니다. 아프리카의 빈민가의 목회자들, 사역자들은 대부분 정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세운 학교에서 정규 교육을 받는 것은 그들에겐 특별한 일이지요. 그래서 처음 만날 때 얼마나 겸손한지 모릅니다. 겸손한 태도로 자신을 pastor라고, 목사라고 소개하지요. 뭐, 뭐 비록 안수는 받진 않았지만 아, 그냥 자기를 사역자라고 소개하는구나 그렇게 넘어갔습니다. 근데 교육을 하다가 시간이 지나고 성도들이 한 백 명, 이백 명 늘어나니까 어느 날 자기를 이제는 날 pastor라 부르지 말고 나를 비숍이라고 주교라고 불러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누가 시킨 건 아닌데 자기가 생각하니까 자기는 주교 정도는 되겠다 싶은 것이죠. 그래서 주교가 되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태도가 바뀌는 것입니다. 이제는 앞에 설교하고 있는데 뒤에 저기 앉아가지고 팔을 이렇게 기대고 앉아가지고 눈을 지그시 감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죠. 거기서 더 사람이 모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젠 자기를 사도, apostle이라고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려움은 없고 알량한 권력의 욕망만 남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청산하고 우리 신학교 딴 데로 옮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교제를 끊어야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목사나 장로나 권사가 계급이, 집사가 계급이 아닌 주의 교회를 섬기기 위한 역할이듯이 사도 역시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는 어떤 이들입니까? 바울이 오늘 일 절에서 밝히듯이 사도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그들이 본 대로, 그들이 들은 대로, 그들이 손으로 만진 대로 복음에 대하여 전달하도록 그리스도에 의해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그런 이 바울이 자신을 사도라고 소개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니까 내 말 들어라 이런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임무를 위하여 보냄을 받았다. 나는 잊어도 좋으니, 나는 사라져도 좋으니, 그러나 내가 전하는 이 복음만은 너희가 들어라. 바울은 지금 그렇게 간곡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요, 직접 만날 수 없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꼭 전해야 할 소식이, 꼭 들려줘야 할 메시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이지요.
복음이라는 이 말은 흔히 좋은 소식이라는 말로 번역됩니다. 분명 복음은 좋은 소식이 분명하지요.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복음은 단순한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온 세상에 은혜를 가져오고 온 세상에 마침내 평화를 가져오는 왕의 통치를 가리켜 당시의 사람들은 복음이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예가 지금도 터키 남서부에 남아있는 프리에네의 비문이라는 비석입니다. 거기에는 황제가 이 땅의 모든 전쟁을 마치고 은혜를 베푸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그 시대를 시작하는 왕의 소식을 가리킬 때 이 비문은 그것이 바로 복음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참으로 은혜와 평강을 가져다주는 복된 소식, 그게 복음인 것이죠. 이렇게 로마의 황제의 통치가 복음이라고 말하는 세상에서 바울은 동일한 복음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지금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구주 탄생의 밤에 천사가 소리쳤듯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 땅의 황제가 아니라, 이 땅의 높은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택되었다. 이 복음 내가 만들어낸 소식이나 내가 자의로 전하는 내 이야기가 아니라 이것은 오래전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바로 그 복음이다. 나는 오늘 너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이 있다. 너는 이 소식을 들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은혜와 평강이 없는 시대에 소망이 없는 시대에 살아가는 인생이 꼭 들어야 할 소식은 무엇입니까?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다주는 긍정적 사고방식에 대한 강연입니까? 인간의 사색입니까? 아니면 인간 내면을 수양하는 또 다른 종교 이야기입니까? 그런 소식들 들으면 우리 삶이 달라집니까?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들어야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인간이 죄를 범하여 낙원으로 쫓겨가던 바로 그 순간부터 인생을 찾아 헤매시던 우리 아버지의 이야기. 이스라엘이 실패하고 나라가 폐허로 된 그 순간에도 다시 꿈을 꾸게 만들었던 하나님의 이야기. 그리고 온 세상을 마침내 은혜와 평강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 복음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진짜 복음만이 온 세상을 변화시키고 그 하나님의 진짜 복음만이 저와 여러분을 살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 복음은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그 복음은 어떤 소식입니까? 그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날 때, 그분이 내 삶에 찾아와 일하실 때 우리 인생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삼 절에서 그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이 아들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러나 이 속에는 단지 그가 다윗 왕가 출신의 고귀한 집안 출신이다 이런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이죠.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지요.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다윗에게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오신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님이라 바울은 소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외쳤던 외침을 기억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은혜와 평강이 없는 시대에 구원이 없는 인생들은 이 땅에 오신 그분을 향해 외쳤습니다. 이 질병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이 가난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내 이 삶에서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하나님은요, 그런 인생의 부르짖음을 모른 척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인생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바라보시는 자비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우리 인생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다윗의 자손 메시아, 인생을 긍휼히 여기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그런데요, 이 예수님은요, 단지 인생을 긍휼히 여기시기만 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때로 우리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그들의 인생을 불쌍하게 생각합니다. 내 이웃의 사정을 듣고 내 마음이 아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에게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그 삶을 새롭게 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일 장 사 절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우리 주님은요, 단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를 위해서 눈물 흘릴 줄 아는 그런 마음씨 좋으신 아저씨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 삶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지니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분이 내 삶에 찾아오시면, 그분이 내 삶 가운데 일하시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해결됩니다. 우리를 억누르고 있던, 우리 영혼 가장 깊은 곳에 있던 죄의 문제도, 우리의 모든 문제 그 뒤편에서 우리를 종노릇하게 만드는 최종적인 죽음의 문제도 그분이 해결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따라서 능력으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 인생의 최대의 적인 죽음을 정복하신 것입니다. 죄의 문제 해결하신 그분께 우리가 합해 있을 때 우리의 모든 빚은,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는 해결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정복하시고 승리하신 그분을 믿을 때 우리는 그 부활의 소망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분에 관한 소식이, 그 예수님에 관한 소식이 바로 우리가 들어야 할 복음이라 말하는 것이죠. 우리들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 주님으로 믿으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그분이 나의 왕이라 고백하며 그분의 발 앞에 엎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는 죄의 종이었던 삶, 내가 주인 행세를 했던 삶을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삶, 그 이름을 위해 사는 삶을 사는 것이죠. 교회에 익숙한 우리는 때로는 믿음과 순종을 분리시켜 생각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그래서 천국 갈 것 분명하지만, 그러나 지금 이 땅에서의 삶은 나의 것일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지 않고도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 그건 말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물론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아직 어린아이일 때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할 수 있지요. 그분의 뜻을 잘 알지 못할 수 있고 그 뜻대로 행하는 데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많이 지났음에도 이제는 그 뜻이 무엇인지 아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매 순간 매 결정마다 내가 주인이 되어 내 뜻을 따라 산다면 그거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은 내 삶에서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주일 예배 자리에서뿐만 아니라 내 삶 구석구석에서, 그래서 그리고 온 세계 가운데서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인하여 고통하는 날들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간구하고 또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모습 되어 가도록, 성도 되어 가도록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 이들에게 우리 주께서 약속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육 절은 뭐라고 이야기하지요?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소망을 둔 이들, 하나님의 아들을 나의 구원자, 나의 왕, 나의 주님으로 모신 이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누구라 부르십니까? 우리의 출신이 어떠하든 그 신분이 어떠하든 너는 그리스도의 것이야, 너는 내 것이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주님으로 섬기려 할 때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넌 내 거야. 우리가 주님의 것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분의 것이 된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대하십니까? 우리 주인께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실 것이며 결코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분의 그 강한 사랑의 손 안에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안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칠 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 살아갈 때, 그런다고 해서 우리 삶에 어려움이 없고 우리 삶에 위기가 닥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이들, 그 사랑의 손에 붙들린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이 세상에 수많은 존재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신 백성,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새로운 신분입니다. 세상 모든 것 다 잃어버려도, 모든 것 다 흔들려도 이 사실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돌보심은 단지 오늘에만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또한 누구라고 부릅니까? 성도가 되기 위하여 부르심을 입은 이들. 때로는 우리는 내가 이래가지고 무슨 성도인가? 내가 이래가지고 무슨 거룩한 백성인가 고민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안 하십니까? 저는 자주 자주 합니다. 우리가 이 경주를 끝까지 마칠 수 있을까? 우린 때로는 탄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빚으시고 다듬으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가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마침내 우리를 하늘 보좌에 둘러싼 그 성도들의 무리 가운데 우리를 서게 하실 것입니다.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불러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날 우리가 그곳에 서서 주님을 찬양하기까지 주님의 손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마지막 칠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 세상에 비록 수많은 일들이 있고 수많은 사건들이 우리를 흔들지만 그러나 우리 주 안에 있는 우리 삶에는 언제나 은혜와 평강이 넘친다 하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신 아버지께서는 그 영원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그분이 하늘로부터 베푸시는 넘치는 은혜로 그분이 내 삶을 주관하시기에 우리에게 닥치는 그 흔들 수 없는 평강으로 우리 삶은 가득한 것입니다. 그 은혜와 평강, 그 복된 삶이 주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랑하는 새순 가족 여러분, 에이디 오십칠 년 로마에 살던 성도들이 그러했듯이 에이디 천이십사 년을 사는 우리 역시 은혜와 평강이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겉으로는 멀쩡하지만은, 모든 것이 평안하지만은, 그러나 그 이면에 있는 것은 소망 없는 세상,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세상, 죄가 가득한 세상입니다. 우리 삶의 문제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은 언제나 우리를 가로막고 우리는 이 땅에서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가는 것 같으며 우리 모두는 죽음의 문제 앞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바울은 우리가 꼭 들어야만 할 소식, 우리가 꼭 알아야만 할 소식에 대해 들려줍니다. 여러분은 그 소식을 알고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이 근원 되시는, 우리의 흔들 수 없는 은혜의 원천이 되시는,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우리 주님에 대해서 여러분은 참으로 알고 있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을 우리가 믿을 때, 그분을 나의 주님으로 삼고 그분께 복종할 때, 주님은 세상이 어찌할 수 없는 넘치는 은혜와 평강으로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자기 것이라 부르시는 주님께서는, 넌 내 거야 부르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시며 살든지 죽든지 이 땅에서뿐 아니라 영원한 나라에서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은혜와 평강의 복된 삶을 깨달은 사람들은 하이델베르크 신앙 고백과 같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종교개혁 당시에 전쟁이 가득하던 독일에서 성도들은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작성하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어, 한번 띄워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너무, 너무 작지요? 그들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그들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그의 성신으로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이 은혜와 평강 가운데 그 복된 위로를 참으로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